안녕하세요. 임승우 목사님의 묵상 이사야 7장 제목 하나님은 언제 함께 하시나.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사야 7장 14절. 모두 살려고 하는 일이다. 북이스라엘의 왕들은 하나같이 모두 악했습니다. 이에 비해 남유다의 왕들은 악한 왕도 있었고 선한 왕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악한 왕들도 항상 악하지는 않았습니다. 통치 초기에는 선했던 왕들도 있었고 악행을 행하다가 말년에는 돌이켰던 왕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웃시야의 손자이고 요담의 아들인 아하스는 초지일관 악을 행했던 왕이었습니다. 그는 이방 사람의 가증한 일을 따라 자기 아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였고 산당과 산 위와 나무 아래서 우상 숭배를 했습니다. 아하스 왕 당시에 국제 정세는 긴박했습니다. 앗수르가 강대국으로 부상하여 타국들을 압도하던 때였습니다. 이에 아람과 북이스라엘 등은 연합하여 앗수르에 대항하였습니다. 이에 유다 아하스는 누구 편에 줄을 서야 할지를 결정해야 했는데 그는 살기 위해서 강대국인 앗수르 편에 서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런 와중에 일어난 일들이 이사야 7에서 12장의 배경입니다. 이 모습은 오늘날 세계 각국이 미국 편에 서야 할지 혹은 중국이나 러시아 편에 서야 할지를 고민하는 형세와 유사합니다. 나라들이 하는 이런 외교적 결정은 모두 살려고 하는 일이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아하스 왕이 앗수르를 따르겠다고 하는 일도 살려고 하는 결정이었는데 악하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임마누엘. 아하스의 잘못은 그가 어떤 잘못된 외교적 결정을 했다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께 묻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선지자가 그에게 하나님의 기별을 전했음에도 따르지 않았다는 데 있었습니다.
아하스가 앗수르를 섬기겠다고 하자 아람과 북이스라엘이 연합국을 결성해서 유다를 쳐들어왔습니다. 유다는 예루살렘을 빼고는 모두 점령당한 풍전등화 상태에 빠졌습니다. 침략군들은 아하스를 폐위하고 자기들의 말을 잘 들을 아람 계통의 사람을 왕으로 세우고자 했습니다. 숲이 바람에 흔들림 같이 왕과 백성들의 마음이 흔들리는 바로 그때 이사야가 자기 아들 곧 남은 자가 돌아오리라 라는 뜻을 가진 스알 야숩과 함께 아하스 왕을 만나러 왔습니다. 다시 말해 이사야 선지자는 유다가 하나님의 뜻을 잘 순종하는 남은 자로 서기로 한다면 하나님이 지켜주실 것이라는 약속을 가지고 그 악한 왕을 만나러 간 것이었습니다. 선지자는 아람과 북이스라엘은 연기나는 두 부지깽이 그루터기에 불과하니 두려워하지 말라며 여호와 하나님께 어떤 형태든지 징조를 구하라고 말했습니다. 아하스의 답변은 징조를 구하지 않겠다는 것이었습니다. 여호와를 시험하지 아니하겠다는 말로 포장했지만 그는 하나님을 믿기보다는 강대국 앗수르를 믿어야 자기와 나라가 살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렇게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사야 선지자는 아하스가 바라지도 않았던 징조를 주며 아람과 북이스라엘이 망할 것이라는 기별을 주었습니다. 바로 그 징조가 임마누엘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자기 아들을 우상에게 바쳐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했던 아하스 왕에게 하나님을 전혀 신뢰하지도 않고 징조도 구하고자 하지 않던 아하스 왕에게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를 통해 일방적으로 이 전쟁에서 이길 징표로 한 젊은 여자가 임마누엘이라는 이름의 아들을 낳는다는 징조를 주셨습니다. 우리 모두가 아는 바처럼 임마누엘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뜻입니다.
이처럼 악의 세력에서 벗어나지 못하며 살려고 했던 선택이 결국은 죽음으로 가는 결정이 되어버리는 사람들에게, 다시 말해 희망이란 전혀 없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일방적으로 내가 너희와 함께 하겠다 라고 선포하십니다. 이 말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따르기만 하면 우리에게 살 길이 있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기도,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만남으로 살 길을 알게 하소서. 아멘.